오려고 하기 전에는 허리나 무릎이 아프다라는 말이 사실적으로 진짜로 이게 의학적으로도 관련이 된 건지 아니면 그냥 예전부터 넘어오던 속설인지 이거에 대해서 혹시.
저는 강남 기대찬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장현석이라고 합니다. 대부분 얘기가 나오는 게 주로 이제 의학적으로는 그 압력의 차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 비가 오는 날은 저기압이고 무릎에 관절염이 있는 분들은 예를 들면 이제 무릎에 압력이 많이 걸려서 그 압력 차이가 더 커지니까 통증이 더 심해진다라고 얘기는 하지만, 실제로 그 어떤 논문은 그 무릎의 압력의 차이와 그 기압의 대기압의 차이가 비 오는 날 그렇게 차이가 심하지 않다고 해서 그게 꼭 맞다고는 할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뭐 그렇다고 또 꼭 아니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렇게 그 논란의 여지가 있는 것 같고, 그런 쪽 저는 그래서 주로 이제 약간 속설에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